힐링 김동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럭키비키의 주인공 아이즈원의 장원영님의 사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준 임수입니다. 물이 가득 차다. 그리고 수니까 뜨겁기보단 차갑다 라는 개념이에요. 합리적이고 논리적인 성향을 갖고 있는데 물의 특징은요, 네모 그릇에 담기면 네모 모양이죠. 세모 그릇에 담기면 세모 모양인 거예요. 상황에 따라서 그 상황에 맞는 결정을 하겠다라는 게 바로 수입니다. 그래서 합리적이고 논리적이다. 보통 T성향을 많이 갖고 있어요. 어떤 상황인지 파악해야 내가 어떻게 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물어야죠. 무슨 상황이야? 넌 이게 왜 좋아? 넌 이게 왜 싫어? 아, 그래. 그럼 난 이렇게 하면 되겠네. 수의 성향입니다. 이런 나에게 나머지 기운들이 어떤 영향을 끼치느냐? 가장 중요하게 영향 끼치는 거는 바로 정재입니다. 네, 바로 밑에 있으니까 정재, 정해진 재물을 좋아한다. 재는요, 돈만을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내가 원하는 걸 내 힘을 사용한 만큼 가질 수 있는 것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A, B, C가 있는데 A, B는 내가 할 수 없다면 처음부터 난 관심 없어. 어, C? 내가 원하기도 하고 가질 수도 있네. 어, 난 그럼 이거 할래. 원하지 않는다면, 가질 수 없다면 난 안 할 거야. 내가 어느 정도 할 수 있고 어느 정도 가질 수 있다면 나 이것만 해. 그러니까 되게 실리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다. 그 중에 정재는 그렇게 꾸준하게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것들을 좋아한다. 노력한 만큼의 대가를 어때? 이게 갑자기 어떻게 되거나 갑자기 어떻게 안 되거나 이런 불안한 것이 아니라 노력하면 이만큼, 또 노력하면 이만큼, 이렇게 성장되면서 내가 원하는 것들을 꾸준히 가질 수 있는 것들을 좋아해요. 대신에 내가 원하는 것이 여기서 더 이상 얻어질 수 없다면 필요 없어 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좋은 기회가 있다면 언제든지 도전하거나 변화할 수도 있다. 하지만 내가 원하는 게 충분하다면 굳이 옮길 이유는 없다. 이런 게 바로 정재입니다. 그러면서 나에게 또 영향을 많이 끼치는 기운이 바로 인복입니다. 두 개나 있거든요. 더군다나 월지, 계절, 나에게 힘을 가장 크게 주는 곳에도 인복이 있어요. 인복이라는 건 그냥 좋은 사람, 착한 사람이라는 개념보다는 나에게 영향 끼치는 것들이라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좋다 나쁘다 보다는 비즈니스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 어, 예를 들어 같이 일을 하는 멤버 또는 작사, 작곡, 안무, 나를 도와주는 사람들이자 또 인기, 음, 내가 가수를 하기 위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나를 좋아해 줘야 되잖아요. 그런 것들을 다 포함해서 내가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사람들을 어, 좋아하고 또 좋다. 많은 인기나 도움을 얻을 수 있다. 이런 사람들, 이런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그들과의 관계를 우선시하는 성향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누군가와 약속을 했다거나 어떤 관계를 맺었을 때 그 관계를 꾸준히 유지하고자 하고 그 사람과의 관계에 최선을 다하는 성향도 가지고 있어요. 물론 여기에 살짝의 단점이 있는데요. 애인을 사귈 때 이 애인이 조금은 어, 시기 질투를 할 수가 있어요. 남자친구 입장에서 오늘 놀고 싶은데 어, 나 약속 있는데 어, 나 누구 만나야 돼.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다음에 보자 이런 거죠. 그러면 남자친구 입장에서는 어, 난 보고 싶은데 뭐지? 뭐 이런 거예요. 음, 그만큼 약속을 되게 중요시하고 어, 사람과의 관계를 중요시하는 성향을 갖고 있다. 비즈니스적인 관계가 잘 이루어지는 사주이겠죠. 더군다나 인복이 두 개 있으니 많은 인기를 누릴 수도 있다라는 개념도 됩니다. 그런데 또 단점이 하나 있다면 임수가 합리적이고 논리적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저것을 따지는 성향인데 이게 두 개나 있다 보니까 고민도 많고요. 약간의 결정장애도 가지고 있어요. 얘도 맞고 얘도 맞으면 뭐 해야지? 좀 이런 느낌입니다. 재능을 볼 텐데요. 역마가 두 개, 도화가 하나예요. 그러니까 도전적이고 활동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도화, 화려하고 주목받는 성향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오화의 도화예요. 그러니까 불의 도화라는 개념이거든요. 불은 나를 발산한다, 보여준다, 거침없다. 임수는 내향적인 성격, 쉽게 얘기하기보다는 내가 결정하면 이야기하는 성격을 가지고 있지만 표현해야 할 때, 보여줘야 할 때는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다. 내향적인 부분도 가지고 있지만은 실제적으로 보여주는 행동에서는 되게 도전적이고 활동적이고 자기를 표출하는 재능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연예인으로서는 정말 좋은 사주이고 특히 아이돌로서 역마가 두 개나 있으니까 몸 쓰는 일을 잘한다 라고도 얘기를 해요. 아주 좋은 사주다. 운을 볼까요? 십팔 세부터 이십칠 세까지 경오대운이라는 운인데 이 운이 꽤 괜찮은 운입니다. 왜냐하면 이 사주가 힘이 어느 정도 있어요. 그래서 내 힘을 사용하는 기운인 목, 화, 토가 좋습니다. 기억하셔야 돼요. 목, 화, 토가 좋아요. 그런데 십팔 세부터 이십칠 세까지 경오라고 해서 밑에가 화운이죠. 근데 이 화가 재운이에요. 많은 기회가 있다. 내가 원하는 것들을 얼마든지 할 수 있다. 그런데 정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안 되는 건 안 해요. 어, 가능한 것만, 그 기회들 중에 내가 원하는 것만 할 수 있다. 골라서 내가 원하는 것들을 할 수 있다 라고 하니까 아주 좋은 운이겠죠. 자, 올해 운은 어떨까? 갑진입니다. 토운이 들어오는데 이 토운 또한 괜찮아요. 안정적인 거거든요. 주어진 대로 해야 될 것들을 따른다. 물론 어, 남자 운이기도 하고 결혼 운이기도 한데 뭐 이분 나이에 갑자기 결혼을 한다, 이거는 좀 오바겠죠. 그래서 운이 있다고 해도 그 남자보다는 이제 내가 정해진 대로 안정감을 갖고 주어진 것들을 해 나간다. 그럼 이십오 년, 이십육 년 어떨 것이냐? 화운입니다. 그럼 재죠. 대운도 세운도 많은 기회를 가질 수 있다. 나는 힘이 충분히 있으니 얼마든지 할 수 있다. 올해는 꾸준하게 해나가는 운이라면 내년 내후년에 기회가 많이 있고 그 기회들을 내가 가질 수 있는 인복도 있고 힘도 있어서 모든 것들이 잘 풀릴 것이다 라고 보여지는 운입니다. 장원영님의 이상형은요, 정재예요. 내가 가지고 싶어하는 사람을, 내가 가질 수 있는 사람을 좋아한다 라는 개념인데요. 어, 느낌적 느낌을 되게 중요시 여겨요. 내가 이 사람을 처음 보는데 싫은 것도 아니고 별로 관심이 없었어. 그럼 이 사람이 나에게 무엇을 하든 그냥 꾸준히 관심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있죠. 좋은 친구로 남아, 이런 느낌인 거죠. 이 사람이 뭐를 하든 내가 이 사람에 의해서 바뀔 확률은 별로 없습니다. 내가 좋아하고 그 사람이 나를 좋아할 때 우리는 애인이 될 수 있고 좋아할 수 있어 라는, 그만큼 자기의 어떤 느낌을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이다. 여기까지 장원영님의 사주였고요. 이 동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언제나 행복하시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